바로 이티 유튜브 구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TV 74TV 함께하는 이티를 이겨라 가도록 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멘테란이 걸렸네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티빙이었어 방금. 스타이디 안 알려줘가지고 내가 19, 87, 69, 43 10개를 셌는데 그때까지 안 알려주더라고.
Not enough mineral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맵은 스노우바운드 해줘요 이러신데, 스노우바운드 무슨 맵이죠?
Not enough minerals.
저 그런 맵이 없습니다. 네, 그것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스노우바운드.
Not enough minerals.
<laughs> 스노우바운드는 들어본 적이 없네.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빰에서 1대1 해달라고요. 자, 어쨌든 이티를 이겨라 두 번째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그 유저분이시죠? 네, 저그 유저분이랑 같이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경기에서는 아쉽게도 그 상대방 분이 잘하셨는데 빌드가 갈려서 제가 이겼어요. 예, 그 빌드 운빨이었죠. 예, 솔직히 말해서 빌드 운빨이었는데 그 빌드 운빨에서 패배를 가져갔기 때문에 제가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시청자분은 과연 어떤 빌드를 들어갈지 방풀을 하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궁금합니다. 방풀을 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어떤 것을 또 준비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Required.
따라라라라라. 스노우바운드가 이기석 선수의 공식 맵인가요? 예. 아, 이기석 선수가 뛰던 시절의 공식 맵. 그렇습니까? 굉장히 신기하네요. 수알로팜님 안녕하세요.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 저도 몰랐었기 때문에, 예. 한번 찾아볼게요. 그 맵이 있으면은 다음 경기 한번 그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노우바운드. 스노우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궁금해. 들킬까봐 겁나. Oh yeah. 바운드 바운드 뱀뱀 붐뱀 바운드 바운드 빔빔밤 붐붐바 붐붐밤 붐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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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붐바바바. 이티님 요새 겨에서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데 왜 그런 거죠? 이러시는데, 예, 날이 더워지니까 땀나서 그런 걸 거예요. 원래 땀 냄새가 되는 거잖아요. 예, 근데 방풀에도 방송을 볼 정신이 없네 이러시는데, 그죠? 보통 분들이 이런데, 예, 근데 진짜 방풀 전문가분들이 있거든요. 진짜 밥 먹고 방풀만 하시는 분들은 그걸 또 해내더라고요. 그게 신기하더라고.
그리고 뭐 프로토스나 뭐 이런 전략 썼을 때, 예, 그런 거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 하나하나를 또 보기 위한 움직임이 또 나오기도 하죠. 또 이렇게 방풀을 하다가 이런 일꾼 하나씩 잡히면은 멘탈이 살짝씩 붕괴가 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데 말이죠. 자, 바운스 바운스 궁금해 들킬까봐 겁나예. 어머나 어머나 다시 한번 말해봐. Tell me tell me 테테레테테 tell me. 소중하다고 말해줘. 깍! 이해. 뭐죠? 잡을 수 있을까 얘들아? 시야. 와, 딱 잡았네. 그래서 lair tech 올라가는 것까지 확인을 했고, 자, 이제 저는 이거 달면서 starport 하나 짓고 운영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 들킬까봐 겁나예. 사람이 너무 말렸죠? 드론 한 개 지금 overlord 한 개가 잡혔기 때문에 저그 시청자분께서 굉장히 또 말린 상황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좋은 분위기로 또 이티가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sunken 한 개 있어야 되거든요. sunken 한 개 있네요. 또 그리고 이 맵이 언덕 지형이 있기 때문에 시청자분께서 언덕 지형을 활용하는 그런 플레이에 굉장히 또 취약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sunken을 웬만해서 붙여짓는데 이렇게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말이죠, 여러분들. 이게 바로 맵에 대한 이해도죠. 개빡치죠. <laughs> 저거는 누가 봐도 빡치는 상황이고, sunken을 지어야 됩니다. 자, 앞마당 그리고 많이 없네요. 이거는 뭔가 또 준비하는 듯한 느낌인데 글쎄요. 뮤타를 빨리 가거나 hydralisk를 뽑겠다라는 얘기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그 뮤타를 대비하는 build는 아니라서 대비까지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네요.
굉장히 저도 가난한 build거든요. 그래서
Upgrade complete.
이렇게 들어와서 그렇죠. 후후! 히드라. build를 보면 말이 달라져요. build를 제가 보면은 제가 탱크를 뽑을지 골리앗을 뽑을지 고민하고 있었던 타이밍인데, 자, 이렇게 build를 보면은 확실히 달라지죠. 좋습니다. build를 보면은 저의 그 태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Insufficient Vespene gas.
Bounce bounce 두근대 나무지개 똥나무.
Insufficient Vespene gas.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좋은 상황임은 변함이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 저그분께서 mechanic을 상대하려면은 어느 정도는 이제 그 약간 부유한 플레이가 필요할 텐데, 일단 지금 상황 자체가 부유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뭔가 이제 압박을 하거나, 네, 그런 플레이로 시간을 좀 끌어주는 플레이가 필요할 텐데, 일단 정찰을 또 들어가 주도록 하면서 운영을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이제 two가스 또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vessel도 나와 있고요. 입구만 뚫어준다면은 저그가 뚫기가 좀 힘든 상황이죠. 지금 뭔가 왔는데
Research complete.
문제는 지금 이게 있어요. vessel이 있다는 거 정말 큽니다. vessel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진짜 심하거든요. 예.
Add-on complete.
뿅뿅. 이거 진짜 크죠. 지금 시청자분께서 뭔가 하려고 해도 이 vessel 때문에 못합니다.
Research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Vessel을 또 잡으려면 spire 또 가야 되고, spire를 가야 된다는 거는 그 운영을 또 다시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골치가 아픈 상황일 거예요. 그래서 멀티를 또 견제하는 이티의 vulture 굉장히 좋죠. 그러면서 12시 쪽에 멀티 확인해 주도록 하면서 이제는 골리앗을 좀 섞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스캔 달고 상대방의 build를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멀티를 이제 들어가는 움직임이 필요할 것 같아요. 멀티를 안 들어가면은 상대방한테 기회를 또 줄 수가 있으니까, 네, 제가 주도권을 잡았을 때 확실하게 이득을 보려면은 지금 멀티를 선택하는 게 맞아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Vessel 하나 더 찍어주도록 하고요.
Insufficient Vespene gas.
혹시 모르긴 하는데, 자,
Insufficient Vespene gas complete. Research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complete.
히드라, 그리고 Queen's Nest.
Add-on complete.
자, hive 운영이죠. 자, 이거는 Vulture 찍어주도록 하면서 추가적인 멀티 하나 더 가져가는 움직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차피 할 수 있는 거 시청자분께서 없기 때문에, 자, 이거는 factory 두 개 더 늘려주도록 하면서 병력 찍어주면서 이제 mine 그리고 탱크로 자리를 잡고 운영을 들어가는 그 방식이 현명한 선택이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시청자분은 지금 멀티가 없기 때문에 가스가 굉장히 고픈 상황입니다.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자, 그래서 자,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힘들어지는 상황이에요. 나 골렛 뽑은 것 같은데 골렛이 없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건 생각을 못했네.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어쩐지 멀티를 안 먹고 있더라니 하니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또 좋은 공격을 시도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근데 중요한 거는 못 막을 공격이 아니기 때문에 vessel이 오면은 막을 수 있거든요. 네.
Not enough energy. Base is under attack.
Vessel이 있기 때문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근데 SCV 많이 잡혔다.
퀸즈네스트 왜 지었는지 모르겠는데, 퀸즈네스트 왜 지으셨을까? 자, 본진 한번 스킬 한번 뿌려볼게요. 하이브를 가시고 계시구나. 아, 6시에 멀티 있네.
Not enough minerals.
그러면은 6시로.
Not enough minerals.
네, 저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정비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태긴 한데, 네, 이 와중에도 그래도 견제를 또 선택을 해서 상대방 이제 멀티를 좀 끊어내야 되는 거 맞거든요.
Forces are
그래서 예, 확실하게 멀티를 끝내주고,
not enough minerals.
자, hatchery만 못 짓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Receiving headquarters.
그리고 돌아옵니다.
No problem. Yeah, I'm going. No problem. No problem. What do you want?
네, 벌처가 약하지 않아요. 또 업그레이드가 돼 있기 때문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굉장히 센 친구들이야. 그러면서 본진 외곽에 터렛이랑 mine 둘러주고 5번 6번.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Reporting for duty. Build there. Yes, sir. I can't build ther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Job finished. Destination. Yes, sir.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Receiving headquarters. Transmit orders.
Base is under attack.
뭐죠 이거? 이렇게 가난한데 뮤타를 가신 거야? 굉장히 손해입니다. 왜냐면은 이게 vessel이 있기 때문에 절대 안 통해요.
Upgrade complete.
할 말이 없네. 어머님 얘기가 나와서 내가 뭘 드립을 칠 수가 없네, 이거. 아, 이거 드립을 치면은 패드립이 돼버리니까, 아, 드립을 칠 수도 없고, 이거 참, 할 말이 없네. 자, 어쨌든 이렇게, 두 번째 경기 마무리가 되네요. 예.